제15장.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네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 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냅니라.
9월 6일 월요일 불붙은 여우 300마리 사사기 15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11절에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오늘 본문은 삼손이 살고 있는 시대를 한 번 더 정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전쟁을 이야기합니다. 1절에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딤나에 내려간 기간이 하필 밀 거둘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이 밀을 거둘 때에 이 일을 작정하시고 삼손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삼손은 여우 300마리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불사릅니다. 또한 그의 장인과 아내까지 불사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불살랐지만 결국 삼손이 불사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전쟁을 마친 후 에담 바위 틈 하나님의 그늘에 숨어 기다립니다. 오늘 생명의 삶은 삼손과 함께 싸운 여우 300마리를 기드온의 300 용사와 비슷하다고 해석합니다. 여우 300마리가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 열심히 싸웠지만 유다 사람 3,000명은 블레셋의 억압에 익숙합니다. 왜 우리를 치느냐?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눈에는 블레셋 사람이 크기 때문입니다. 유다 사람 3,000명이 대항할 수 없을 정도로 블레셋 사람들이 강하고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사 한 사람과 그의 동역자 여우 300마리는 마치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눈으로 블레셋 사람들이 한 사람인 양 전쟁을 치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삼손의 개인적인 복수로 바라본다면 복수는 복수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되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삼손이 말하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복수는 복수를 낳을 뿐 아무런 해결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건을 전지적 작가의 시점으로 바라보아 하나님이 하셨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유다지파의 행동은 참으로 기이합니다. 백성이 사사를 넘기고 백성이 사사를 배신합니다. 그들의 조상 유다는 그의 동생을 살리는 자였지만 그의 후손들은 사사를 넘기고 예수를 넘기는 죽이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3,000명이 한 사람 뒤에 숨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에담 바위 틈 하나님 뒤에 숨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누구의 뒤에 숨으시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의 남편과 자녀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언제까지 나의 원수를 크게 보고 당하기만 하겠습니까? 오늘 사사 삼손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원수의 손 아래 있는 3,000명보다 하나님의 손 아래 있는 한 명이 더 낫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3,000명 교회 담임 목사보다 기도하는 한 명 교회 담임 목사가 더 낫습니다. 여러분에게 1만 명의 스승이 있을지 몰라도 아버지는 여럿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전쟁은 숫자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님, 삼손이 여우를 붙들어서 불을 붙이고 사용했듯이 오늘 나를 붙들어서 불을 붙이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월요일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시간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한 주간 맡은 업무들을 능히 해결할 수 있도록, 또한 집안에서 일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